네. 지난달만 해도 사실 아, 참 이 나라 또, 또 이 사회가 제대로 갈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면 다 지나가고 어떤 이 상황도 현실도 시간이 지나면 다 원래 자리로 돌아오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부활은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 다시 우리의 삶을 시작하는 그 시작이 바로 부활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빈 무덤을 가장 먼저 발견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예, 막달라 마리아죠. 그래서 여성이 위대합니다. 예, 남자는 자고 있는지 도대체 뭐 하고 있는지 제일 먼저 예수님 무덤에 간 사람이 여인이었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죠. 예수님이 죽으시고 사흘 만에 이 막달라 마리아는 이른 아침에 새벽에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드리려고, 이것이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이고 최고임을 믿고 예수님의 그 시신에 마지막 가는 길이라도 아름다운 향기를 품고 가시라라고 향품을 바르러 갔는데 그 무덤에 도착하니까 어떻습니까? 무덤을 막고 있는 큰 돌이 이미 치워져 있는 거죠. 여러분, 그 돌이 크기와 무게가 어느 정도라고 하면요, 장정 다섯 명이 힘을 써서 한 번에 이렇게 움직여야 옮겨질 정도의 크고 무거운 돌인 겁니다. 그 돌이 무덤을 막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한두 사람 그냥 도적이 그 시신에 혹시나 뭔가 뭐 폐물이나 그걸 훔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최소한 다섯 명 이상. 그러니까 한 그룹이, 아주 큰 그룹이 와서 아니고서는 이 돌문을 열 수가 없는 거죠. 그걸 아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너무 놀란 겁니다. 어떻게 저 돌이 이렇게 치워지고 열려 있을까? 너무 놀라가지고 마리아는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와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죠. 가서 예수님의 막고 있는 무덤에 돌이 열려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전하자 이 베드로 제자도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이 무덤을 다시 찾아오잖아요. 찾아와서 보니까 진짜 무덤이 열려 있고 그 무덤 안에 예수님이 죽으셨던 시신이 없는 겁니다. 그걸 확인하고 제자들과 베드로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죠.
그 제자들을 따라서 다시 무덤으로 왔는데 걸음이 늦다 보니까 그 무덤에 오니까 이미 제자들은 다 집에 가고 없는 겁니다. 자기 혼자 그 무덤에 앉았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 무덤 안을 들여다보는 거죠. 여러분 십삼 절 보니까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울면서 그 안에 들여다보니까 예수님은 없고 거기에 흰옷 입은 이 두 천사만 있는 겁니다. 그 천사와 마리아가 눈을 딱 마주치니까 그 천사가 이 마리아에게 그렇게 말하잖아요. 왜 우느냐? 어찌 우느냐? 여러분 여기서 어찌하여 우느냐라는 이 말은 뭡니까? 왜 우느냐라는 거죠. 왜 너는 울어야 되느냐라는 거죠. 어찌 이게 울어야 할 상황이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네가 이렇게 슬퍼하느냐라는 겁니다. 지금은 이거는 슬퍼할 일이 아니라 기뻐해야 할 일인데 도대체 너는 왜 이것 때문에 어찌하여 울고 있느냐라고 여러분 어떻게 보면 되묻고 있는 거잖아요. 반문하고 있는 거죠. 이런 천사의 의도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마리아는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람들이 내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갔는데 어디로 가든지 제가 모릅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너무나 슬프고 힘들어서 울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죠. 예수를 누군가 가져갔다고 단정 짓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어떤 상황을 보고 단정 지을 때가 많잖아요. 이것은 분명 이걸 이것이다라고, 이거 외에는 없다라고. 그때 가만히 보면요, 감정에 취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그 감정에 취해서 그렇게 말할 때가 많은 겁니다. 너무나 화가 나든지 너무나 슬프든지 그 감정이 나를 도취되어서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많죠. 근데 여러분 이 마리아에게 뒤에 이어서 예수님이 등 뒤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죠. 십사 절에 보니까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이상하죠. 아니 그토록 찾고 사모했던 예수님이잖아요. 근데 어찌 뒤에 있는데, 뒤에서 말씀하시는데 아니 어떻게 몰라볼 수 있을까요? 이게 이러면 이게 가능한 겁니까? 오랫동안 몇 년 동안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물론 여러분 신학자들은 그러죠. 예수님께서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었기 때문에 마리아가 몰라봤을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설령 다른 모습으로 바뀌었다고 해도 삼 년 동안요 쫓아다니면서 그분의 음성을 듣고 하시는 말씀을 듣고 제스처를 알고 예수님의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한 여러분 이 마리아가 어찌 몸이 변했다고 몰라볼 수가 있냐라는 거죠. 이것은 분명 마리아를 눈을 가로막고 있는 게 분명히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뭔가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선 마리아는 지금 왜 울고 있느냐라는 거죠. 물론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라는 것, 그건 이미 울고 있었잖아요. 지금 여러분 그렇게 사랑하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 누가 훔쳐가는 것 때문에 여러분 너무너무 속상해가 여러분 울고 있죠. 그러나 그, 그 슬픔은요, 우리는 압니다. 진짜가 아닌 것에 대한 감정이고 슬픔이었다라는. 우리는 부활하신 걸 아시지 않습니까? 그 부활하신, 부활하셨는데 이 마리아는요, 자기 생각에 갇혀있는, 자기 감정에서 흘리는 눈물이고 여러분 슬픔 아닙니까? 마리아의 주관적인 슬픔이고 그가 느끼는 여러분 슬픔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누구 때문에 슬퍼하고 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그 슬픔과 감정이 정말 진짜인가? 그냥 내 감정에 도취돼서 내가 하는 슬픔이고 눈물 아닌가? 그것이 내가 생각할 수 있는, 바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눈을 가리고 마음을 가리고 귀를 기울이, 귀를 닫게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장례식장에 가보면요, 고인을 슬퍼해서 많은 유가족들이 울죠. 오늘 뭐 나이 드신 분이나 어린 아이들도 예, 장례식 가면요, 유가족들이 그렇게 웁니다. 그런데 가장 많이 울 때는요, 입관할 때입니다. 입관할 때. 그래서 제가 어, 입관할 때는 제가 꼭 가서 함께 이제 어, 기도를 해줍니다. 예, 그때 가장 힘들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 왜 그때 가장 많이 울까요? 이제 마지막 얼굴을 보는 거니까. 이 땅에서 볼 수 있는 기회가 마지막이니까. 그래서 여러분 안치되어 있던 곳에서 시신을 꺼내가지고 여러분 관에 딱 하잖아요. 그리고는 뭐라 합니까? 다 이렇게 닦고 옷을 입히고는 얼굴만 딱 보이게 하고 이제 인사를 하라는 겁니다. 마지막 인사하라는 거죠. 마지막 얼굴 보라는 거죠. 여러분 그때 어떤 생각이 들까요? 잘못했던 것만, 잘하지 못한 것만, 그것만 생각이 나는 겁니다. 이제는 더 잘해주려고 해도 여러분 잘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런 안타까움, 속상함 때문에 저마다 다 마지막 손을 만지기도 하고 얼굴을 쓰다듬기도 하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요, 미안해요, 죄송해요. 이 두 마디밖에 없습니다. 다른 말이 여러분 할 수 있을까요?
이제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마지막 순간에 너무너무 슬퍼가지고 비통해하면서 미안해요, 죄송해요, 그 말들만 하더라. 근데 여러분, 고인의 입장에서 편에서 보면요, 어떻습니까? 그는 이미 천국으로 이름 가셨잖아요. 이 땅에서의 모든 고통과 모든 힘든 거는 다 벗어 던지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여러분 천국에 이미 가셔서 평안함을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여러분 비통해야 되는 것은 고인이 아닌 겁니다. 오늘 이 땅에 남겨진 오늘 우리를 향하여 비통해야죠. 과연 나도 이 땅에서 정말 말씀대로 살고 믿음대로 살아서 정말 내가 죽을 때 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나라에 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자신을 향하여서 비통해야 하고 자신을 위해서 슬퍼해야죠. 고인은 이미 여러분 하늘나라에 가셨는데 거기서 여러분 평안하게 여러분 평안을 누리고 있는데 그것은 고인이 위함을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울음이고 슬픔이죠. 내가 단지 보지 못한다는 슬픔. 그 슬픔이 여러분 내 감정에 여러분 있는 눈물 아닙니까? 마리아도 그런 자기 슬픔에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그 슬픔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기 감정에 눈이 가려진 마리아는 예수님을 보아도 예수님을 말씀하셔도 여러분 예수님이신 줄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그런 겁니다. 사람은요 보는 대로 보지 않습니다. 보이는 대로 보는 겁니다. 보여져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요 어떤 감정을 가지냐에 따라서 여러분 보게 되는 게 다르죠. 사람은 어떤 특정 감정에 여러분 사로잡히면요 시야가 좁아집니다. 보는 것만 봅니다. 주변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다양한 관점에서 생각하는 힘이 약해지죠. 여러분 신앙생활도 자기 감정에서 취해서 하면요 자신이 보이는 것만큼만 믿는 겁니다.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믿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감정이 얼마나 믿을 것이 못 됩니까? 이 감정이란 자체가 여러분 정말 진짜인 것 같지만요, 이 감정 자체가 사실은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믿지 못할 것이죠. 어느 신학생이 노느라고 바빠가지고 시험 준비를 못했습니다. 근데 시험 날짜가 다가온 거죠. 내일 이제 시험을 쳐야 되는데 큰일 난 겁니다. 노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시험 준비는 하나도 안 하고 걱정만 근심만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이 대부분의 예, 어떤 의미입니까? 걱정 근심만 하고 출전하지 않는 게 이게 사실은 자녀들도 그렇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신학생도 걱정만 하는 겁니다. 공부를 하면 되는데 공부를 하기 싫고 그냥 걱정만 하는 거죠. 그 다음 날 시험장에 가가지고 문제지를 딱 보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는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공부를 안 했으니까 모르죠. 그러니까 이 뭐라도 답을 세워가야 되는데 뭘 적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한 문장을 딱 답안지에 적습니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그 딱 듣고 이제 제출한 거죠. 근데 더 머리가 아픈 거는 이 답안지를 받고 이 채점을 해야 되는 이 교수가 더 머리 아픈 겁니다. 아니 주님이 다 하신다고 말하니까 이거 막 빵점 주면 아니 내가 주님을 모르는 것처럼 어? 그렇게 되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고민하다가 예, 그 답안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주님은 백 점, 당신은 빵점. 주님은 다 하시잖아요. 그건 맞는 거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노력하지 않고 여러분 하는 그 사람은 빵점이에요. 제가 여러분 그 이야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다 아십니다. 여러분 이거 누가 고백한 겁니까? 베드로가 한 고백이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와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니까 베드로가 주춤하죠. 아니면 사랑합니다 한다든지 아니 사랑하지 않는다든지 말하면 될 걸 왜 주춤합니까? 주저합니까? 이제 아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한 그 감정이 실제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전에 여러분 예수님 죽기 전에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만만하면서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않을 것이고 당신을 부인하지 않을 것이고 당신을 배반하지 않을 겁니다라고 그렇게 호언장담했잖아요. 그게 진짜인 줄 믿은 겁니다. 그게 나의 믿음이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감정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쳤잖아요. 그리고는 이제 더 이상 자신이 없는 겁니다. 내가 지금 이거 말했지만 진짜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가 그런 고백하는 겁니다. 주님이 다 아십니다. 나의 이런 연약함도, 나의 이런 거짓됨도, 그냥 내 감정에 했던 그런 말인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여러분 이 감정이라는 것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게 진짜라 생각하고 거기에만 올인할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감정이 여러분 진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마리아도 그렇잖아요. 이 감정에 취하니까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살아나시고 부활하는 생각은 머리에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런 생각 가능성도 안 가지는 겁니다. 예수님은 당연히 죽으신 분이고 그 죽으신 분이 없다라는 것은 누가 훔쳐갔거나 누가 돌이켜 갔다라는 그 생각밖에 못하는 겁니다. 다른 생각이 머리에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 뒤에 예수님이 오시고 말씀하셔도 여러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당연하죠. 그런 생각이 전혀 없는데 내 감정에 취해 있는데. 여러분 감정으로 신앙생활하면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여러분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감정대로 신앙하면요 기도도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내 기분이 내 감정이 좋을 때는 열심히 뭔가 하다가 내 기분이 상하면요 다 놓아버리는.
내 마음이 힘들어도요, 기도해야죠. 기도할 마음이 없어도 입을 열어 기도해야죠. 그것이 감정대로가 아닌 말씀대로 살아가는 신앙인인 겁니다. 믿음대로 살아가는 신앙인인 겁니다. 내가 원하지 않고 내가 너무나 원하지 않는 그런 상황에 처해도, 도무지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해도 그래도 주님 앞에 나아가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가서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감정에 사로잡히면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도 이런 마찬가지입니다. 부활하셨지만 부활하신 주님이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나의 모든 그 상황을 다시 새롭게 시작하시고 무덤과 같은 그곳에 깨친 게 뭡니까? 무덤은요 뭡니까? 모든 것의 절망과 실패 아닙니까? 거기에서 승리하셨다라는 것은요, 그래서 그 열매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건요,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네가 어떤 상황에서라도 나와 함께 새로 시작할 수 있고 다시 생명 가운데 승리 가운데 나아갈 수 있다고 이렇게 하는 것이 부활의 의미 아닙니까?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는 다시 시작할 수 없지만, 부활하신 그 주님, 죽음을 이기신 그 주님, 그 주님은 나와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이, 여러분 그것이 부활의 의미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요, 왜 그 자리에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마리아의 지향점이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지금 마리아를 바라보고 있는데 마리아는 어디를 계속 보고 있습니까? 무덤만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무덤을 뭐라 상징합니까? 실패고 절망입니다. 거기에는 그 어떤 것도 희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왜 이 마리아는 무덤만을 바라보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실패의 자리는 큽니다. 많은 정성과 애정을 쏟을수록 그 실패는요 더욱 크게 다가옵니다. 기대가 클수록 상처가 큰 법 아닙니까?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그 결과가 실패로 다가오면요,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가 참 어렵죠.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합니다. 무언가를 잃어버렸을 때 당신의 삶이 전체 흔들린다면 그것이 당신의 우상이다. 당신은 그것에 기대어서 살아온 거다. 그것을 잃어버리거나 거기에서 더 이상 있지 못할 때 당신의 삶 전체가 흔들린다. 신앙도 흔들리고 당신의 삶도 흔들린다면 그것은 당신의 우상이다. 거기에 기대어 거기에 소망을 두고 살아왔다라는 것을 이런 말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세상에 정말 우리가 의지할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게 참 만족을 주고 나를 배신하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루에도 수십 번 마음이 변하는 것이 인간의 마음이고 그런 인간들이 함께 살아가는 그곳에 참다운 기쁨과 평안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인생의 허물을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인생은 단지 덧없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잇대어 살고 있지만 우리에게 참다운 만족과 기쁨을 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무덤에서 주님을 봐야죠. 우리의 지향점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더 이상 그 무덤만 바라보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만요, 말씀을 읽어보면 사실 믿음의 연약한 오늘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연약함이 항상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아들 자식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잖아요. 근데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해가지고 안절부절해가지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여러분 해가지고 얻으려고 하자 얼마나 큰 낭패를 여러분 당합니까? 그게 여러분 아브라함인 겁니다. 여러분 흉년이 들어가지고 먹을 양식이 없어가지고 애굽에 가서 양식을 얻는데 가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내 부인이 제일 예쁘네. 그러니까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야, 이렇게 예쁜 이 부인을 이 애굽 사람들이 그냥 가만 놔둘까? 나를 죽이고 이 아내를 차지할 거라는 그런 불안함에 어떻게 합니까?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죠. 그러면 자기가 살까 싶어가지고. 그러면 나 살려주지 않겠냐라고. 여러분, 이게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의 연약함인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런 상황이면 여러분 그럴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근데 어떻습니까? 그 사실을 다 들통나죠. 바로 왕과 애굽 사람들이 다 알아, 알아버린 겁니다. 얼마나 부끄러울까요? 얼마나 창피스러울까요? 야, 너는 네 한 목숨 살리려고 아니 어떻게 부인을 누이라고 속이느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얼마나 여러분 그 말에 비참해질까요? 얼굴을 돌릴 수 있겠습니까? 들 수 있겠습니까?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아마 여러분 만약에 이 아브라함이 그 실패의 자리만 계속해서 보고 있었다 그러면요, 자기 연민에 빠져가지고 하나님 앞에 얼굴을 돌리고 그 하나님을 따라 더 반대로 도망갔을 겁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 저 같은 사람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아니 자기 아내, 내 아내도 누이라고 속이면서 내 목숨을 구걸하고 있는 내가 무슨 믿음의 조상, 믿음의 사람이 되겠습니까? 라고 여러분 자기 연민에 빠져가지고 아마 그랬을 겁니다. 자기 그 실패의 자리만 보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요, 다시 찾아오셔서 손 내미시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손을 붙잡죠. 왜요? 자신의 삶의 지향점이 자기 자신도 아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녀도 땅도 아니고 그런 실패한 나도 부르시는 그 하나님께 나의 지향점을 두고니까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요, 실패도 또 따라가는 겁니다. 실패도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실패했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무덤은 뭡니까? 그것 때문에 여러분 주님 앞에 한 발자국 나아가지 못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것을 여러분의 신앙이 더 침체해졌습니까? 기도도 나오지 아니하고 더 주님 앞에서 멀어졌습니까? 우리의 지향점이 바로 거기에 있기 때문인 겁니다. 거기에 기대어 살기 때문인 겁니다. 거기에 가능성을 두고 살기 때문인 겁니다. 부활은요, 무덤을 깨치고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무덤이 지향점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는 것이 지향점이라고 말하는 것이 부활 아닙니까? 그러기에 부활은요, 언제든지 다시 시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반면에 여전히 실패한 그 자리에 몰두해 있다면요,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럼 왜 우리는 그 무덤에서 주님께로 시선을 돌리지 못하는 걸까요? 거기에는 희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왜 주님께로 못 돌리는 겁니까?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요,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후에 수많은 사람에게 불러 모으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너 너희들 내 왜 따라오느냐? 나에게 뭘 바라느냐? 썩을 양식을 내게 구하러 왔느냐? 나는 그거 주기보다는 너희 영혼이 잘 되고 너희가 영원히 사는 것을 내가 주려고 합니다. 썩을 양식을 위해서 살면 그 썩을 양식이 사라지고 없어지면 늘 그 자리에 머물러서 그 썩을 양식이 언제 돌아올까, 언제 줄까, 거기에만 머물러 살 수밖에 없지 않느냐. 왜 그 썩을 양식을 위해서 살아가느냐? 너희 영혼이 잘 되고 너 영혼이 영생하는 그것을 위해서 네가 살아가야 되고 나를 따라와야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주님을 따릅니까? 무엇을 주님께 얻기 위하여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까? 썩을 양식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어떤 상황에도 새 일을 행하실 여러분 그 주님이 우리 삶의 지향점이 될 때요, 우리에게 실패는 그냥 하나의 과정인 겁니다. 그냥 지나가는 한 순간인 겁니다. 그 시간이 다 지나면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실 양식이 있고 승리가 있고 영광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닫게 만드는 여러분의 무덤이 뭡니까?
그것이 여러분 주님 앞에 한 발자국 나가지 못하게 합니까? 부활하신 주님은요, 거기서 나오라는 겁니다. 왜 그것만 바라보고 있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너의 가능성이 아니고 그것은 너로 하여금 다시 시작하게 할 수 없는 것이다라고 이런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사실이 뭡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리아 옆에 계셨다라는 것, 등 뒤에 계셨다라는 것. 왜 뒤에 계셨을까요? 함께 가기 위하여서, 함께 걸어가 주기 위하여서, 함께 가 살아가 주기 위해서 여러분 예수님 마리아를 떠나지 아니하고 그 뒤에 계셨다라는 여러분 사실을. 시간이 많이 갔지만요, 여러분 요즘 뭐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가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하죠. 그 드라마를 본 한 작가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그는 누구에게 주목하냐 하니까요, 주인공이 아니라 노인 부부 두 사람. 새댁이 시작하는데 비빌 언덕이 없습니다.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단지 자기들 식구들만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 식, 그 새댁을 돌봐주는 노인 부부를 이렇게 어, 소개를 하는데요. 이 새댁은 어떻습니까? 항상 걱정은요, 저녁입니다. 저녁에 살독을 열어보고 살이 있는가 없는가, 그게 걱정인 거죠. 살독에 살이 없으면 내일 자식들은 다 굶어야 되니까 그게 속상하고 마음이 아픈 겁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뭐 살독이 뭐 요술 항아리도 아니고 내일 지나면 뭐 생기는 것도 아니고 아, 내일 생기겠지, 그런 마음 못 가지잖아요. 그냥 없으니까 아, 내일 굶어야 되겠다 라고 그런 생각으로 잠이 들었는데 아침에 보니까 살독을 혹시나 하고 열어보니까 하루에 그냥 먹을 만큼만 거기에 있는 겁니다. 아, 도대체 누가 가져갔을까? 다음에도 살독에 비어 있으면 그 다음 날요 꼭 그냥 먹을, 먹을 양큼만 거기에 있는 겁니다. 나중에 보니까 그게 누굽니까? 그 주인, 새들어, 새를 주는 그, 그 할머니가 혹시 보이는데 하면 이 새댁이 부담스러워 할까 봐 몰래 가가지고 그냥 이 살독에 여러분 살을 이렇게 넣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너무 고마워가지고 이 새댁이 할머니에게 그렇게 이야기할 때 할머니가 이런 말을 했죠. 사람 혼자 못 산다이 고찌글라 고찌가 고찌글민 백리길도 십리된다. 제주 방언이죠. 번역하면요, 같이 가라 같이 가 같이 가면 백리길도 십리된다. 혼자 걸어가면 백리인데 같이 가려면요 그 백리가 십리 돼버린다. 십리 가는 만큼 여기 힘이 안 들더라는 거예요. 물론 혼자 인생을 살 수 있지만요 힘들죠. 같이 가면 더 멀리 갈 수 있고 더 오래 갈 수 있다라고 이런 말하는 건 아닙니까?
주님께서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요, 바로 그 이유인 겁니다. 혼자 그 무덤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힘으로는 거기서 나올 수 없기에 주께서 우리에게 손잡으시는 겁니다. 그 무덤의 자리에서 꼼짝도 하지 못하는 그런 오늘 우리를 향하여서 손을 내밀면서 너의 힘으로는 거기서 나올 수 없기에 내가 너와 함께 다시금 시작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마리아에게 여러분 오신 이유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자신으로는 새롭게 시작할 수 없죠. 나의 가능성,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부활하셔서 무덤을 깨치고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 새 길을 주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고 광야에 길을 내셔서 이전 것 기억하지 마라, 내가 네 가운데 새 일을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음을 믿고 여러분의 삶의 지향점, 이제 더 이상 무덤이 아닌 주님께로 향하는, 주님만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